자, 재판상 청구의 시효 중단 효과는 소 제기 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소를 제기할 때. 음, 예를 들면 청구 변경할 때는 서면이 법원에 제출될 때입니다. 그리고 응소에 따른 거는 현실적으로 권리를 행사, 응소한 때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소 제기할 때나 중, 그, 저, 쉽게 말해서 소장이 법원에 어, 제출 어, 된다고 해서 그 내용 자체가요. 그 내용 자체가 변론에 에, 상정되기 전에는 뭐 상대방의 어떤 그 소송법상 어떤 그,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효과가 생기는 거 아닙니다. 물론 이제 소를 제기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답변 제출하고, 아, 소장이 법원이 송달되면 소송 계속 효과가 생기는 것은 그렇지만은 어쨌든 어, 실질적인 소 어, 변론에서 상정되지 않으면 그것이 이제 실체적인 그 판단을 할 때 실질적인 판단의 뭐 기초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시효 중단은 그를 떠나 소 제기를 할 때, 소장을, 소장이 법원에 제출되었을 때 발생한다. 피고가 경쟁, 피고 바꾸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피고 경쟁은 이제 민사소송법에서 배울 건데 그때는 어, 경쟁 신청 제출 시에 어, 시효 중단 효력이 발생합니다. 당사자 피정이 처음부터 처음부터 피고가 경쟁됐을, 피고 경쟁, 피고 경쟁 됐을 때, 그죠? 피고 신청, 경쟁 신청 됐을 때 시효 중단 효력 발생하지만은 당사자 표시정정은 어, 주로 이제 피고 정정이죠. 그죠? 당사자 표시정정은 애초에 처음부터, 처음부터 소장 제출할 때, 이건 표시정정이니까요. 그죠? 음, 순, 순수한 의미에서. 다만 이제 사망 사실을 알고 난 뒤에 사망 사실을 알고도 소를 제기한 경우에는 그, 그 경우에는 당사 표시정정이 가능하다는데 이건 순수한 당사 표시정정은 아닙니다. 일종의 막, 어, 피고 경쟁 비슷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법원이 어, 피고 표시정정으로 해서 처음부터, 처음부터 소제기 때부터 정정된 사람을 상대로 해서 어, 시효, 소멸시효 중단 효력이 생긴다고 하고 있습니다. 필수 공동소송이라는 여러 명이 함께 해야만 소송이 되는 게, 예를 들면 여러 그 저기 어 공유물, 공유물 분할 청구는 공유자가 전부 들어가야 되거든요. 당사자로서. 이제 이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나중에 이제 어, 추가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역시 처음부터 어, 발생한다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응소는 했고, 그다음 소송을 이송한 경우에, 소송을 그러니까 A 법원에서 B 법원으로 보낸 경우에 이송이라 그럽니다. 이송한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 법원이 그 소송이 계속된, 여기서 계속이라는 말은 어, continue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계속은 영어는 pending입니다. 걸려있다. 법원에 걸려있을 때부터, 처음부터 걸려있을 때부터 어, 발생하는 겁니다. 무권대리인이 소를 제, 추인한 경우에는, 무권대리인 소를 제기했으면 그걸 추인한 경우에는 소 제기 시부터 역시 시효 중단효가 발생합니다. 재판상 청구 후에 소각하 기각 취하했을 경우에는 시효 중단 효력이 없습니다. 다만 육 개월 내에, 육 개월 내에 재판상 청구 등을 할 경우에는 어, 처음 중단된 것으로 처음 소제기할 때 어, 중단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건 마치요. 나중에 보면 최초의 재판상 청구 자체를 최고와 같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백칠십 조. 어, 청구 기각의 경우, 청구 기각의 경우에는 이, 요 바로 규정 거죠. 백십 조는 소각하 취하됨으로 해서 어, 권리 주장에 대한 원래 본안 판단이 없는 경우에만 대상이 되지, 청구 기각 판결이 딱 돼버리면 청구권이 부존재한다는 게 확정돼 버리잖아요. 뭐 시효 중단이고 뭐고 할 의미가 없죠. 그죠? 이제 채권 양도의 경우에는 채권 양도인이 소 제기했는데 어, 채무자 그 채권 양도를 어, 인정해 버렸다. 대항요건이 아직 갖춰지지 않은데도, 그죠? 인정해 버렸다. 그건 기각된다 그랬죠. 그 경우에는 양수인 육 개월 만에 소 제기하면 양도인이 처음 소제기한 때부터 시효 중단 효력가 생긴답니다. 그죠? 이제 후속 조치는 육 개월 전에 여러 가지 재판상 청구, 파산 절차에 되는데, 여기는 화해나 화해, 화해, 그러니까 화해 있죠. 화해나 임의출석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최고의 경우에는, 최고의 경우에도 포함, 어, 됩니다. 이게 왜 서로 다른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법 규정이 그렇습니다. 그다음 백십 조 이 항의 적용 대상, 지급명 신청의 각하. 이 백십 조 재판 청구에는 지급명령이 포함되기 때문에 지급명 신청이 각하될 때 육 개월 내에 다시 재판상 청구 등을 하면 어, 괜찮습니다. 처음, 처음 지급명령 될 때 하고 될 때 그때 시효 중단 효력이 생깁니다. 응소한 후 소가 취하되거나 각하할 때도 역시, 다만 이 경우에는 이제 응소할 때 소급에서 시효 중단이 생기죠. 그죠? 이 응소한 사람이나 소를 제기하면. 사망자를 한 소에는 적용될 수, 사망자를 피-, 그 피고로 한 적에는 이건 표시정정하지 않으면 그것은 시효 중단 효과가 없다. 효력이 미치는 범위는 어, 채권의 양수인 등 승계인에 대해서도 지금 아까 말했던 당사자의 채권 양수인 승계인이 육 개월 내에, 그죠? 청구한 경우에 동일한 효과가 있다 그랬죠. 채권자 대위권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채권자 갑이 보겠습니다. 채권자 갑이 채권, 아, 채권자 갑이 을을 대위해서 어, 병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한 이 채권자 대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알파 채권, 그러니까 갑의 을에 대한 알파 채권을 행사하는 것이, 요거는 채권 대위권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전제 요건이고요. 이 을의 병에 대한 베타 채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을이 병에 청구하는 거죠. 요거 했다가 취하했어요. 그 다음 정이란 사람이 역시 어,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감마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요 채권에 의해서 베타 채권을 다시 행사하면 역시 똑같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갑, 정, 무 차례도 했을 경우에 순차적이란 말이 있는데요. 했을 경우에는 어, 이 사람이 청구를 한 때부터, 청구를 한 때부터 육 개월 내에 들어가야 됩니다. 갑이 육 개월 내에 했다고 하면 이제 갑 처음 소송할 때부터 되겠지만은 이게 육 개월 내에 떨어져 버린 정부터, 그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갑, 정, 무, 갑, 정, 무가 순차적으로 채권자 대위권을 하면서 최초의 재판상 청구 갑의 채권 대위소송이 재결 중단되었다. 이 말은 조금 이제 오해의 요지가 있습니다. 이제 나 다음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예, 측면, 측면, 파산 절차 참가. 채권자가 채무자의 파산 어, 절차에 참가하는 경우에 이 경우도 뭐 취소하거나, 그죠? 각하한테는 시효중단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파산 절차 참가라는 건 이제 파산 절차에서 채권자가 자기 채권을 신고해서 나도 좀 배당 다오 이런 겁니다. 예. 요 경우도 이제 파산 채권 신고 이 자체도 그죠? 소멸시효 기간 경과 이전해야 돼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죠? 요건은 파산 선고 신청해야 됩니다. 이것도 파산 절차 참가에 준해서 시효중단 효력을, 파산 선고 신청도 파산 절차에 참가 당연히 시효중단 효력이 있습니다. 도산 절차, 도산이라는 것은 어, 채무자 회생 절차 이런 거죠. 그것도 역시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이제 도산 절차는 파산 절차와 회생 절차를 다 포함하는 겁니다. 강제집행 절차에서 배당 요구도 당연히 시효중단 효력이 있습니다. 시효중단 효력은 파산이나 회생 절차가 진행하는 동안에 계속 존재합니다. 그거 끝나면 다시 새로운 시효중단의 기산점이 됩니다. 언제 시효중단 효력이 소멸되느냐? 채권자의 파산 절차 참가 취소나 각하 효력이 없죠. 그죠?
이건 좀 어렵습니다. 이제 이 파산 절차에서 파산, 파산, 그 이제 채권자라고 해서 신고를 했는데 파산 관재인이 조산, 어, 조사하면, 아, 이거는, 어, 이건 배당될 수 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제외했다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바로, 바로 시효 중단 효과가 없는 건 아니고, 그래도 파산 절차 뭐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죠? 파산 절차 종결 시까지는 계속 존속을 한다는 판결이 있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이것도 파산 절차 자체가 취소된 경우에는 시효 중단 효력이 없습니다. 그죠? 처음부터 없는 게 아니죠. 그죠? 파산, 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산 선고, 파산 선고가 됐습니다. 파산 절차가 파산 선고가 됐는데, 이게 이제 그 파산자가 제대로 막 역할을 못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선고 자체가, 선고 자체가 취소된 경우는 이거는 이제 시효 중단 효력에 영향이 없고 취소된 때부터 십 년의 시효 기간이 새로 진행합니다. 지급명령은요. 지급명령은 역시 어, 시효 중단 효과인데, 여기 이제 채권자가 법정기간 시효 가집행을 하지 아무로, 안, 않는다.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빨리 지워버려야지. 이걸 민사소송법이 그 개정된 지 참 오래되는데 그냥 놔뒀네요. 왜냐하면 지급명령은 이제 가집행 선고 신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급명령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소를 제기한다기보다는 그냥 달라 이런 신청을 법원에 하는데, 그것은 보통 금전, 금전만 되는 겁니다. 유가증권 일정한 수량이 거의 없고요. 금전에 대해서 법원에 신청하면 어, 상대방이 아무 말도 안 하면 거기에 대해서 어, 집행할 수 있는데, 다만, 다만 기판력은 없, 없습니다. 어, 기판력이 뭐예요? 기판력. 음, 앞에 판결, 앞, 앞에 법원이 심리해서 판단한 부분에 대해서 앞에 법원이 그것이 확정돼 버리면 다시 그 부분에 대해서 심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지급명령 심리한 게 없거든요. 심리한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소를 제기했는데, 소를 제기했는데, 어, 상대방이 아무 말도 안 해가지고 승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왜 그 다르냐 하면, 이 경우에는 이 피고가 자백한 것으로 간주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백한 것으로 간주하면 어떤 사실이 인정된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그죠? 근데 이 그 지급명령 그것도 아니면 그냥, 그냥 지급명령 신청. 거기서 그, 이, 그 송달 받고 난 뒤에 이 주 내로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면 그 자체로서 그냥 집행령이 생기는 겁니다. 이 경우도 소, 어, 시효소멸 중단의 효력은 당연히 있고요. 이 만약에 잘못 법원에 신청서를 다른 법원에 제출했으면 어, 각하돼 버리거든요. 어, 그 경우에는 육 개월 내에 제대로 된 신청을 하면 된다.
지급명령에 대해서 채무자가 이의를 했다. 그러면 지급명령 그 이제 소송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지급명령 신청할 때 시효중단 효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채무자의 이의 신청이 없거나 이의 신청이 각 하나 취하되어, 채무자의 이의 신청입니다. 이의 신청이 각 하나 취하되 지급명령이 확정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는, 이 확정 판결 동일한 효력은 쉽게 말해서 시효 중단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판력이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화해를 위한 소환이나 이 제소전 화해라는 것이 신청하면 시효 중단인데 그 저기 소송이 아니고 우리 화해했으면 좋겠다 이런 건데, 이게 상대방이 출석하지 않거나 화해가 인정되지 않으면 대개 보면 이제 그 경우에 소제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 그 당시에 당장에 이제 소제기 의제가 되기 때문에 되는데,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어쨌든 일 개월 내에 소제기를 해야 된다. 보통은 이제 그 이, 이 주 내에 이, 그 이의를 해버리면요. 이의를 해버리면 이제 그 소제기 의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 일 개월 내에 소제기 않으면 요 규정이 잘 뭐 적용될 여지는 잘 없습니다. 어, 조정 신청도 마찬가지죠. 그죠? 똑같습니다. 제소전 화해 똑같습니다. 뭐 임의 출석이라는 건 이제 이게 우리가 보통, 어, 소를 제기하려면 서면으로 소장 제출하고 해야 되거든요. 또 조정 신청도 마찬가지인데 이 경우는, 어, 소액 사건에서는 당사자가 그냥 가서 뭐 할 수 있다. 그래서 임의 출석입니다. 이것도 이제 역시 시효중단 효력이 있겠죠. 그죠? 화해가 성립하지 않으면 역시 일 개월 내에 소를 제기해야 됩니다. 최고는 최고. 최고도 역시 육 개월 내에 재판상 청구나 기타 여러 가지를 하지 않으면 시효중단 효력이 없다 되는데, 최고는 채무자에 의해서 채무이행을 촉구하는 거죠. 특별한 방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행위 당시에 시효중단을 하겠다, 뭐 이런 효과 의사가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의사의 통지로 보고 있습니다. 언제 발생하느냐? 상대방에 도달한 때, 도달한 때, 그죠? 의사의 통지니까. 어, 언제 최고의 효력이 인정되느냐? 소송 고지도 소-, 최고의 효력이 있습니다. 소송 고지라 하면, 소송 고지라 그러면 이 원고가, 원고가 피고에 대해 소를 어, 제기했을 때 이 소송에 대해서 뭔가 이해관계 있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런 뭐 A라고 합시다. 이 사람에 대해서 원고든 피고에든 소송 고지란 제도를 통해서 법원 소송고지 신청을 하면 통지를 해줍니다. 이건 이제 원래는, 원래는 어, 소송 절차상의 이 결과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좀 면해버리는 건데, 나중에 만 졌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또 한 가지 뭐냐면 이 자체로서, 이 자체로서 소송, 어, 최고의 효력도 있다. 특히 원고가 소를 제기했을 경우는 그렇습니다. 또 피고의 경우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응소한 소, 소 자체가 각하됐을 경우는 역시, 어, 유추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죠? 역시 최고의 효력입니다. 이거 보세요. 최고를 여러 번 거듭하다가 재판상 청구된 시점 기준으로 해서 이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한 최고 시만, 어, 최고 시에 발생, 이내에 한 최고 시에 발생하지, 그 이전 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거 중요한 판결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이천십일 년도 판결이 좀 상치하는 것 같은 약간 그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이런 뜻이지 계속 연속됐다고 해서 그냥 육 개월 이전 끝까지 다, 어, 최고의 효력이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 추심명령에 따른 제삼 채무자의 최고. 추심명령이란 뭐냐면 갑이, 갑이 을에 대해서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소송을 해가지고 판결을 받았습니다. 근데 마침 을이 병에 대해서 베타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베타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원에다가 내 이거 직접 청구하게 해주세요 라는 어떤 청구를 하시면 그게 추심명령입니다. 추심명령 청구를 하면 당연히 을에게도 어, 통지가 되지만은 병에게도 통지가 됨으로써 효력이 생깁니다. 이 요것은, 요것은 이 베타 채권에 대한, 베타 채권에 대한 주심, 그 저기 최고 효과가 생깁니다. 물론 갑의 을에 대한, 갑의 을에 대한 그 이 알파 채권에 대해서는 당연히 시효 중단 효력이 생기는 것이죠. 연대 채무자 소유 부동산에서 경매 신청을 했다. 연대 채무자에 대해서는요, 그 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이 G가 채권자고 연대 채무자 에스 원, 에스 투가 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청구를 하면 이 사람에 대해서도, 어, 효력이 있어요. 이게 사백십육 조 어, 절대적 효력이거든요. 이행 청구.
그러니까 경매 신청한다는 자체가 이 사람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한다는 자체가 이행 청구잖아요. 되는데 경매 신청을 하면 압류를 합니다. 압류. 이 압류 자체의 효력은 압류 자체의 효력은 어, 이행 청구는 아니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만 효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것을 어느 것을 그 중심으로 해서 얘기하냐에 따라서 똑같이 사실 우리가 경매 신청, 개시결정 신청을 하면 압류를 합니다. 압류를 하는 것 가지고 하느냐, 안 그러면 경매 신청 자체를 하는 것이 그, 그 통지되느냐, 이게 다 전혀 어, 다른 겁니다. 그죠? 근데 이행 청구는 절대적 효력이 있지만 압류는 절대적 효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주의하라는 겁니다. 형사고소는 형사재판 한다고 해서 시효 중단 뭐 그건 되지 않죠. 근데 가끔 이행최고 재물손괴죄로 고소 제기하고 그러면 최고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국가배상 심의에다 손해배상 청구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국가는 이제 심의를 결정할 때까지는 아, 나 유예해달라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 어, 심의 결정이 있을 때까지는 진행하지 않는다. 최고 후에는 어, 최고는 이제 시효기간 만료가 가까워져서 강력한 다른 중단 방법을 취하러 가는 경우에 그 예비적 조치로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최고 육 개월 내에 여러 가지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승인이 후속 조치에 포함되는 이건 의미가 없는데 승인되면 당연히 뭐 그것도 시효 중단 사유가 돼버리고 하니까 의미는 없죠. 그죠? 여러 번 최고한 경우에 아까 말했죠. 최고를 반복하다가 재판상 청구를 등을 한 경우 시효 중단 효력은 재판상 청구를 한 시점으로부터 육 개월 내에 한 최후의 최고 시에 발생합니다. 그죠? 그, 그 재판상 청구를 취한 경우도, 취한 경우도 최고와 동일한 효력이 있다 그랬죠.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좀 막 보면 복잡하지만 읽어보면 의미가 뭐 명확합니다. 육 개월의 기산점을 산정할 때 그 기준은 일반적 기준, 최고와 상대방이 도달할 때부터 기-, 계산합니다. 채무자 이행을 유예했다고 하면 고동하는 거죠. 고동하는 어, 육 개월은 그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채권자가 채무자로부터 회답을 받은 때부터 계산한다. 소송고지 아까 최고 효력이 있다 그랬죠. 그 소송 진행될 때까지, 종료될 때까지. 그 다음 뭐, 어, 국가채권의 경우에는 납입고지라는 건 일종의 최고잖아요. 그죠? 최고는 이거는 확정적인 시효 중단 효과가 있습니다. 법에 그런 게 있습니다. 국가재정법에 보면 납입고지는 시효 중단 효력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국세기본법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의 납세권이 일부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산재보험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여기에 이제 독자적인 어떤 그 시효 중단 사유를 만들어 놨습니다. 다, 다시 말해서 산재보험법에 보험급여 청구를 한 경우에 그 청구에, 청구에 소멸시효 중단료를 따로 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그 저기, 어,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후에 뭐 서로 지, 그 서로 지, 진행, 어, 소송을 진행했다고 해서 여기에 마침, 마침 이게 마치 그, 어, 최고와 동일한 그런 효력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건 뭐, 어, 워낙 요새는 이제 산재보험 이런 게 많이 있으니까 특별법이지만은, 특별법이지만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알아, 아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넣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보험급여 청구에 대한 시효 중단 효력은 그 급여 결정에 대한 불복 절차 심사 청구 시를 하면 시효 중단되지만은 이 급여 청구의 시효 중단 그대로 역시 또 따로 어, 인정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뭐 심사 청구한다고 해서 이 부분은 어, 급여에 대한 시효 중단료가 뭐 없어지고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